모현이들 안녕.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일기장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소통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원동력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선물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기쁨이다.
씨드스쿨은 방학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거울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연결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영양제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봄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은 선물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쉬는 시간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선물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은 사랑과 열정의 결과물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비밀친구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무한도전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이란 화요일마다 찾아오는 행복이다.
나에게 씨드스쿨은 설레는 소풍이다.